인물야담, 장군 수염을 불태운 내시. 어느 해 섣달 금음날 대궐 안에서 나례가 벌어졌을 때의 일입니다. 나례는 잡기 쫓는 의식을 뜻하는 말로 고려 초부터 궁중에서 행해졌던 귀신 물리치는 행사를 가리킵니다. 대개 한 해가 마무리되는 음력 섣달 금음날 밤에 궁중과 민가에서 마귀와 사악한 귀신을 쫓아낸다는 의미로 나례 의식을 행했습니다.
지는 해와 함께 모든 재앙이 사라지기를.
연말에 국가 차원에서 나례를 행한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옛사람들은 모든 질병과 재앙 원인을 잡기의 행패나 심술로 생각했기에 그 잡기들을 쫓아내고 새해를 복된 마음으로 맞이하려 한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한밤중에 불을 밝히거나 건물 곳곳을 깨끗이 치웠습니다. 가면을 쓰고 귀신 쫓아내는 놀이 형태의 나례는 훗날 마당극으로 발전할 만큼 영향력이 컸습니다. 그런 나례가 베풀어졌을 때 내시 김돈중이 촛불을 켜고 흥겹게 놀던 중 무신 정중부 장군을 불렀습니다.
여보게.
가까이 있던 정중부는 나이 어린 김돈중의 하대가 못마땅했지만 문신 세력의 기세에 눌려 끓어오르는 화를 꾹 참고 마지못해 응답했습니다.
부르셨소?
정중부의 불편한 심기에 상관없이 김돈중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면서 말했습니다.
이리로 오게.
칠척 장신에 풍채 좋은 정중부가 대답하지 않고 가만히 있자 김돈중이 가까이 다가가며 말했습니다.
자네 수염이 아주 보기 좋구먼.
그러면서 김돈중은 매우 빠른 동작으로 정중부 수염 밑에 촛대를 들이밀었습니다. 순간 수염에 불이 붙었고 깜짝 놀란 정중부는 반사적으로 재빨리 수염을 비벼 불을 끄고는 버럭 화를 냈습니다.
이놈이 어디 감히.
정중부는 손으로 힘껏 후려쳤고 김돈중은 그 자리에 풀썩 쓰러졌습니다. 평소 점잖은 정중부였건만 자신이 애지중지 길게 기른 수염이 상한 일에 대해 크게 분노한 까닭입니다. 당시 정중부는 나름 수염에 인격적 자부심을 가졌던 터라 더욱 그랬습니다.
장군, 왜 이러시오?
주변에 있던 무신들이 급히 정중부를 말렸으나 돌발 사태는 피하기 힘든 보복을 예고했습니다. 김돈중이 누구이기에 그럴까요? 김돈중은 묘청의 난을 진압하는데 큰 공을 세운 김부식의 아들이었고 막강한 아버지를 배경으로 국왕 의종의 총애를 받고 있었습니다. 김돈중이 나이에 상관없이 무신을 얕보며 가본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까닭이야 어떻든 그런 김돈중을 건드렸으니 정중부 처지가 난감해졌습니다.
정중부 장군이 곤란하게 됐구먼.
더구나 그곳에는 김부식이 같이 있어서 그 광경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제삼자 눈으로 보면 분명 건방진 김돈중의 잘못이지만 김부식은 자기 아들에 대한 폭력을 자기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했습니다. 하여 김부식은 자기 아들의 잘못을 덮어두고 무신 정중부가 방자하게 폭력을 썼다 하여 엄한 벌을 주자고 주장했습니다. 그 아들의 그 아버지였던 셈입니다.
무신이 문신을 때렸으니 마땅히 중죄로 다스려야 하옵니다.
고려 제십팔 대 왕의종은 문신을 편애했지만 이러한 김부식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의종이 정중부를 용서해준 이유가 조금 엉뚱했습니다. 정중부 인물이 잘생겼으므로 이해해줘야 한다는 것이었으니까요.
잘생긴 얼굴에 어울리는 멋진 수염이 상해서 그런 것이니 그 마음을 한 번은 품어줍시다.
김부식은 별수 없이 물러섰고 정중부는 다행히 큰 벌을 받지 않고 목숨을 건졌지만 그의 심중에는 김돈중에 대한 미움이 뿌리 깊게 박혔습니다. 그 후 천백오십일 년 김부식이 세상을 떠났고 김돈중이 정중부 수염을 태운 지도 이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그러나 정중부는 예전의 치욕을 잊지 않고 살았으며 천백칠십 년 정변을 일으켜 무신 정권을 세웠습니다. 무력 정변의 진행 상황은 대략 이러했습니다. 의종이 이것저것 경치 좋은 정자로 나들이하여 향연을 즐기자 이를 호위해야 하는 무신들의 피로와 불만은 폭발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의종이 항상 문신들만 편애하고 문신들은 무신들을 푸대접하는 일이 반복되자 세상이 혼탁해졌다는 인식 아래 정중부, 이의방, 이호 등 무신들은 천백칠십 년 팔월 보현원 행차 때 문신 살해를 모의했습니다.
씨름을 해보아라.
행차 도중 의종은 무신들에게 씨름을 시켰고 이때 젊은 문신 할례가 씨름에서 패배한 대장군 이소응의 뺨을 때리며 조롱하고 모욕했습니다. 무신들은 모두 자신들이 맞은 것처럼 분노했고 모의한 대로 보현원에서 문신들과 환관들을 보이는 대로 모두 살해했습니다.
문신들을 보이는 즉시 죽여라.
무신들은 참고 참았던 분노를 터뜨리며 칼을 마구 휘둘렀습니다. 김돈중은 정변이 일어날 당시 그곳에 없었으나 소식을 듣고 급히 말을 몰아 감악산으로 도망쳤습니다.
김돈중 그놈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지만 정중부는 복수하리라 다짐했던 김돈중을 잊지 않고 찾았습니다.
그날의 수치를 어찌 잊는단 말인가.
정중부는 사람을 보내어 김돈중의 집을 뒤지게 하고 산으로 들어갔음을 알게 되자 즉각 포위한 후 병사들에게 말했습니다.
누구든 김돈중이란 놈을 죽이는 자에게는 부한 상을 내리겠노라.
김돈중은 달리 숨을 곳이 없고 달아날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결국 잡혔는데 죽을 때 탄식하듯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 죄도 없는데 이 꼴이 되었구나.
자신의 경조부박을 여전히 모르는 말이었습니다. 경조부박은 말하고 행동함이 신중하지 못하고 가벼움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정중부는 무신들을 홀대한 의종을 폐한 다음 멀리 유배 보냈으며 왕의 아우를 즉위시켰습니다. 고려 제십구 대 국왕 명종은 갑자기 임금이 됐지만 그의 운명은 허수아비나 다름없었고 이때부터 무신이 전국을 지배했습니다. 정중부는 무신 정권을 반대하는 김보당의 난, 조위총의 난을 진압하고 이어 정변 동지였던 이고, 이의방을 차례로 제거함으로써 권력을 집중하는 데 성공했으나 천백칠십구 년 경대승에게 살해됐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